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이거 어지간히 쉬운 일이 아니다 이거.
찍지 말라.
안녕하세요, 한민서입니다. 좀비 페스티벌 하러 가가지고요. 인스타에 올린 여기 보시면 좀비 연기 영상이 있거든요. 이게 이거를 위한 영상이었다. 저희 지금 대구예요. 전 처음에 강원도인 줄 알고 한 시간 반이면 운전하고 가겠지 했는데 세 시간 걸리더라고요. <laughs> 좀비 모습으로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내일 뵙죠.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육 분. 좀비 아홉 명 있는데 그중 두세 명이 진짜 빡세대요. 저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와주시오. 잘 먹겠습니다.
영 점 오 배야?
음, 약간 광각. 저기 너 찍으면 이렇게 나와.
야야야.
이렇게. 뭐야, 염소 뭐야?
우정이 안에 염소가 살아.
라이벌 만났다. 한민서를 더 찾아주세요. 저는 그럼 환생한 좀비인가요?
미쳐서 좀비가 되진 않았지만 아직 혼자 전쟁을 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아, 미친 장군.
어?
어?
머리 크기 이슈인데?
잠깐만요. 머리 크기 이슈요? 힘을 좀 줬더니 팡 터져버렸네 이거. 돌진하라!
아, 이거 지금 맞다. 그걸 안 뺀 거 같은데. 어, 미친.
왜요?
잠깐만요.
근데 터진 게 기억.
넌 못 지나간다.
잠깐만요. 네. 네.
강하늘 느낌 좀 있지 않아?
아, 아닙니다.
맞네 맞네 맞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디 받은 거 주세요.
강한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강하네. 호러 버전.
<laughs> 살려주시오. 자꾸 올라가요. 이 머리가 이렇게 뻗쳐 있어가지고 미치겠네. 숨 쉬어도 되나요?
아, 네, 숨 쉬어도 돼요.
왜 자꾸 숨 참게 되지?
아니, 숨 쉬셔도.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간지러워. 네. <laughs> 중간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네.
깜이죠. 약간 고구마 빛인데 얼굴이? 잠깐만, 제 오른쪽 눈에 뭐가 들어갔나요?
어?
도와주세요.
네. 여기요?
네.
어, 딱히 보이는 거 없네.
아, 그래, 엄살이군요. 네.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 오, 딸기잼.
네, 맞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
너 인성 문제 있어?
아닌 것 같은데.
몇 학년이세요?
저 이제 삼 학년이에요. 몇 학년이세요?
저 일 학년.
아, 안 되겠네.
예?
아, 죄송합니다. 뭐라 할 말이 없어서 디스했습니다.
남의 배 훔치다가 잡혀서 처맞은 강하늘 해적. 분명 분장을 했는데 그냥 피부색이랑 똑같다.
너 인성 문제 있어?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 얘네들 좀비 됐어. 얘는 좀비 된 지 되게 오래됐고, 얘는 이제 막 좀비가 됐어. 얘는 얘도 좀비야.
뭐야?
이게 정면으로는 내가 보고 할 수 있어? 저희 친구를 소개해볼게요. 한 명은 해적에게 잡혀가서 뚝까 맞은 해적 강하늘. 아 진짜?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저 얼굴 상태 레전드. 저 혼자고요, 참고로. 어, 나 혼자야. 야, 야, 야. 이거 맞나? 이게 이게 맞나? 여기서 이 짚신, 어, 왜 쓰러져 있지? 이 짚신을 공격하는 거예요. 아, 죽어라! 아, 잠깐만, 약간 이런 전쟁광 역할입니다. 어, 기까매. 너무 까매. 돈 벌기 힘들다. 비상, 비 옵니다. 하하, 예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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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네! 얼른! 얼른 와! 여기 있는 이 화살로 저 적군을 맞춰주게나!
맞춰줘 빨리. 자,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던져.
빨리! 아쉬워! 할 수 있어! 아쉽다! 못 맞췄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던져도 된다! 보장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찍겠습니다. 에, 어, 어, 씨, 또 온다. 아이야, 아이야! 오우, 야구르트 아줌마! 야호! 아, 아브라카다브라! 아추! 대책이가 나올 것 같아! 어서 도와줘! 어서! 저기 있는 목각이형을 맞추면 됩니다! 화이팅! 실패! 성공! 행복하십시오! 그냥 사진만 찍히다 갔습니다. 아, 또, 또 온다. 아, 진짜. 씨. 아! 어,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화이팅! 저 사람입니다! 그냥 살짝 못생긴 사람입니다. 사람 제 얼굴을 가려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힘든데? 아, 진짜. 이거 어지간히 쉬운 일이 아니다, 이거. 돈 쉽게 버는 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도와주세요! 어? 스테이십니까? 아, 아니. 아, 화이팅입니다! 아, 네. 아, 비가 많이 오네요. 그렇네요. 서! 야, 빨리! 얼른 뛰어오시오! 아, 셔! 저 창으로 저기 있는 사람을 맞춰주시오! 하! 가쇼! 가자! 가보자!
와, 이거 고프로 고프로? 고프로
초딩 여섯 명 뭐야? 근데 이거 도와주세요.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와. 아, 간만에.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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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입니다.
아, 네.
저 사람입니다. 네. 걱정 마세요. 전 도와드리려고 그런 겁니다. 하이야! 하이야! 이쪽입니다. 아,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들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니야. 아니, 뭐 무서운 거 아니라고.
저 사람입니다.
사람이요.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맛집이다잉. 아, 끝났다. 감사합니다. 우와, 여기 완전 어떤 분은 딱 놀래켰어. 아, 놀래킨 거 아니고 내가 딱 앉아있으면 보셨습니까? 했는데 어이 깜짝아. 아, 저 사람입니다. 아, 사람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늦었어. 코딱지 겁나 묻은 느낌이다. 뭐지 이거? 나 이거 뭐야? 무슨 고무 붙인 거 마냥. 나 처음에 무슨 고무팩인 줄 알았네.
아, 좋다.
소화했습니다 진짜.
오, 약간 그거 같은데? 뮤지컬 배우 퇴근길을 약간 섹시한.
지금 이 순간 바로 지금 여기.
저 요즘 큰일 나겠어요. 사랑니가 너무 아파요. 네 개 중 세 개 뽑았는데 하나가 다시 아파요. 아. 어 뭐야? 뒤풀이합니다. 이거는 사람 저
지금 가져올까요? 제가 가져올게요. 거기 있어요.
아 형! 형! 아 제가 할게요. 제가 아 형 제가 할게요. 아 형! 아 형!
너 인성 문제 있어?
좀비니까 어떻게 짜네?
아 진짜 개구리다.
마피아를 골라보겠습니다.
아니 밟았는데 안 움직여서 더 밟았는데 안 움직여. 근데 내가 일단 시체 발견했잖아. 이 사람 사이에 있던 사람들이 좀 의심스럽지.
맞긴 해.
봐봐.
적을 처치. 더블 킬.
이렇게 죽인 거야. 태성이 형 지금 살짝 긴장했어.
마피아가 맞습니다.
다시. 어 모임. 이거야.
어, 맞아.
응.
거기서
마피아 고르겠습니다. 의사 고르겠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시체 발견! 시체 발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 뭐야? 박수아 너 뭐야? 이거 뭐야? 식스 식스 뭐야 이거? 아니 근데 너무 정직하게 멈췄는데?
내가 계속 이렇게 이렇게 치고 하다가 딱 바로 했는데 여기 뭐가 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치고 이렇게 두드리고 있는데 진짜 빨리 있었다 이러고.
내 생각에는 답 나왔다. 민서가 영상각 잡아주라고 지금 시켰어.
그치 그치?
진짜 아니야.
맞아.
진짜 아니야. 난 진짜 아니야.
어, 뭐, 뭐, 뭐였어요?
나? 나 여느 때랑 다른 것이 엉덩이로 누구 칠 생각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었어. 이렇게 가고 있다가 갑자기 씨발 씨발 야 했는데 수아가 옆에서
주목해주세요. 윤수 선배님 최후의 변론.
이게
신해!
마피아가 아니었습니다.
아, 이겼다.
그냥 진짜 아니야!
밤이 되었습니다.
그냥 진짜 아니야!
영상각이야, 영상각! 야, 근데 나 이거는 발로 맞지.
어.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야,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근데 이렇게 오고 있다가 분명 여기서 많은 사람이 부딪혔어. 많은 사람 부딪히고 이게 가고 있다가 아씨, 맞네, 씨.
근데 너 한, 민서 여기 몇, 오래 있었어?
어. 아니 나 방금 왔어.
어? 그럼 뻥인 것 같아. 내가 계속 유튜브에 있었거든?
죽여보고 할까?
근데 저 진짜 아니야. 아 근데 잠깐만.
그만해.
근데 나 죽이면은 진짜 안 돼.
영상각 안 붙여서.
아니 그건 아니. 영상각이 안 붙어서 아니고 진짜 아니야. 어 왜 나 죽으려 하지? 나 죽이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말해도 돼? 나 진짜 아니야. 나 하나만 믿어. 제발 제발. 나 죽으면 안 되는 캐릭터야. 나 죽으면 당신들 죽었을 때 살려주려고 했던 내 발걸음을 다 똥망처리 만들어버리는 거야.
아무도 못 살렸다는 거야.
아이 나만 다 더 한사부.
일단 죽여.
야 왜 일단 죽여? 희연아 너 마음 가는 대로 선택해.
먼저다.
내가 너 남자친구라고 날 선택하지.
자, 마...
하나 둘 셋. 허, 진짜.
네, 찬반 투표해주세요. 둘, 셋.
아 진짜 감 없다. 감 없다 씨.
어, 씨발견, 씨발견! 뭐야? 이겼다.
네.
와, 아, 레전드 쿠스쿠스 토스.
의사 손 나 진짜 못 살린 거였어.
낭만닥터 김사부라니까 씨.
예, 좀비 페스티벌 끝나고 집 왔는데요. 뜻밖의 특수분장도 하고 그리고 좀 짭짤했다 하면서 현타 왔던 순간이 사람들 오면 막 기다리고 있어. 아! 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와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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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민아 아! 봐봐 무섭지 무섭지? 아! 퇴근하셔야 되는데 수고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래서 갑자기 현타가 오더라고. 그러면 오늘 저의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앞으로 봐주실 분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행복하시고 아무튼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걸 빼면
나 그래서 나는 렌즈를
근데.